대법원 2022년 2월 11일 선고 2020다 229987 판결. 사건명 집행문 부여의 소. 1. 민사집행법 제33조에서 정한 집행문 부여의 소를 제기할 수 있는 경우. 판결을 집행하는 데에 조건이 붙어 있는 경우 집행문을 받기 위하여 채권자는 이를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하여 그 조건이 성취되었음을 증명하여야 하고, 판결에 표시된 채권자의 승계인을 위하여 또는 판결에 표시된 채무자의 승계인에 대하여 집행문을 받기 위하여 채권자는 증명서로 승계 사실을 증명하여야 한다. 민사집행법 제30조 제2항 제31조 민사집행법 제33조에 규정된 집행문 부여의 소는 채권자가 집행문을 부여받기 위하여 이와 같이 증명서로서 증명하여야 할 사항에 대하여 그 증명을 할 수 없는 경우에 증명 방법에 제한을 받지 않고 그러한 사유에 터잡은 집행력이 현존하고 있다는 점을 주장, 증명하여 판결로서 집행문을 부여받기 위한 소로서 집행에 조건이 붙어 있어 조건의 성취를 주장하거나 채권자 또는 채무자의 승계 사실을 주장하면서 집행문 부여를 구하는 경우에 제기할 수 있다. 2. 부대체적 작위 채무에 대한 간접 강제 결정의 주문 형식과 내용에 비추어 배상금 지급 의무의 발생 여부나 발생 시기 및 범위를 확정할 수 있는 경우 민사집행법 제30조 제2항에 따른 조건의 성취를 증명할 필요 없이 집행문을 부여받을 수 있는지 여부. 적극. 간접 강제 결정에서 명한 배상금 지급 의무의 발생 여부나 시기 및 범위가 불확정적인 것인 경우 결정을 집행하는데 민사집행법 제30조 제2항의 조건이 붙어있다고 보아야 하는지 여부. 적극. 및 그 조건이 성취되었음을 증명하여야 집행문을 부여받을 수 있는지 여부. 적극. 채권자가 부대체적 작위 채무에 대한 간접 강제 결정을 집행권원으로 하여 강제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집행문을 받아야 한다. 부대체적 작위 채무에 대한 간접 강제 결정의 경우 그 주문의 형식과 내용에 비추어 간접 강제 결정에서 명한 배상금 지급 의무의 발생 여부나 발생 시기 및 범위를 확정할 수 있다면 간접 강제 결정을 집행하기 위한 조건이 붙어 있다고 볼 수 없으므로 민사집행법 제30조 제2항에 따른 조건의 성취를 증명할 필요 없이 집행문을 부여받을 수 있다.
반면 그러한 간접 강제 결정에서 명한 배상금 지급 의무의 발생 여부나 시기 및 범위가 불확정적인 것이라면 간접 강제 결정을 집행하는 데에 민사집행법 제30조 제2항의 조건이 붙어있다고 보아야 하므로 민사집행법 제30조 제2항에 따라 그 조건이 성취되었음을 증명하여야 집행문을 부여받을 수 있다.